안녕하세요, 와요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시나리오는 어, 요거입니다. 외계인이 부모님을 훔쳐갔어요. 이거를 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어, 이번에 시나리오 하나 끝내놓고 하이스쿨 팩 즐기기를 하고 나서야 드디어 시작하게 되었네요. 이거는 이제 난이도가 중난이도고 부모님이 외계인에게 납치당하고 가족 재산까지 빼앗기는 바람에 청소년 심이 어린 동생을 돌봐야 합니다. 다행히도 외계인들의 쪽지에 따르면 자녀의 성적이 둘 다 오르고 시몰레온도 약간 모으면 부모님을 돌려보내주겠다고 하는군요. 청소년 심은 동생을 보살피고 돈도 마련해야 하는 도전에 응해야 할까요? 요거입니다. 그래서 아마 시작은 이렇게 청소년심, 어린이심, 청년 이상 연령대의 심인데 아마 시작하게 되면 어른은 이제 납치당해서 없어지고 청소년하고 어린이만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말은 연령대 상승 전에 돈을 모으고 어린이심을 키우면 됩니다. 요렇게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가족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만들어 놓은 가족이 있는데, 자, 요 가족입니다. 부모님과 그 다음에 누나와 동생으로 이루어진 가족이고요. 사는 곳은 오아시스 스프링스에 제가 요렇게 집을 마련해줬고, 일단 시작하자마자 들어왔는데 성적 하락이 바로 뜨네요. <laughs> 둘 다 갑자기 F 학생이 됐어요. <laughs> 어떡하죠? 자, 이렇게 시나리오가 시작됐다는 문구가 뜨고 왼쪽에는 퀘스트, 돈은 오백 시몰레온이 이렇게 떠있네요. 자, 일단 가족 소개를 좀 하자면 엄마는 어, 사교성이 약간 부족해요. 하지만 창의적이고 유쾌해가지고 베스트셀러 작가인데 책 쓰는 걸 좋아하고 또 이렇게 직접 자기가 뜨, 뜨개질해서 만든 옷을 입는 거를 좋아하는 약간 이제 내향적이지만 창의성이 높은 그런 이제 엄마고, 아빠는 가족과 함께 오순도순 이 오아시스 스프링스를 와가지고 이제 행복한 가정을 일구는 게 어, 목표이고 행복이었던 아빠였죠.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외계인한테 납치될 예정입니다. 엄마 아빠의 직업을 따로 설정해 주진 않았는데 엄마는 작가니까 프리랜서 작가로 해주고, 아빠는 사교적이고 창의적이시고 약간 괴짜시니까 우리 아빠를 일자리를 먼저 찾아드릴까요? 자, 시나리오를 시작하니까 바로 외계인한테 납치됨 이게 이제 떠있거든요. 곧 있으면 <laughs> 이제 시작하자마자 납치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부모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첫째 장녀인 이름은 이루리입니다. 루리는 자신만의 세계가 확고하고 활달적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는 꼭 해야 되는 약간 독립적인 그런 성향이에요. 대신 이제 손이 좀 많이 갑니다. 좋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노력이 좀 많이 <laughs> 드는 그런 학생이고, 대신 추가 성취자라서 기술 같은 거는 또 금방금방 올릴 수 있는 그런 성향의 아이. 그리고 공감성이 좋습니다. 또 이제 그런 친구들과 노는 것도 좋아하는데, 두 가지 요게 이제 떠 있는데, 부모님을 실망시키는 두려움. 그래서 부모님 기대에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있지만 이제 부모님을 실망시킬까 뭔가 이 K 장녀의 그 두려움이 있는 것 같고, 수업이 낙제하는 두려움, 수업을 통과해야 하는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책임감은 있는데 어, 어느 정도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성향의 첫째 룰이고요. 둘째는 주, 서준입니다. 둘째는 약간 선량한 어린이에요. 자신이 좀 이제 어리긴 하지만 책임감을 가지고 착한 심성에 주변을 잘 돌볼 줄 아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가족이 이제 가족으로 플레이를 할 건데, 어, 시작하자마자 부모님은 이제 납치되고 없어졌어요. 그리고 성적은 둘 다 F라서 아마 이 성적 올리기가 성적 올리면서 돈도 버는 그런 걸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서준이는 <laughs> 학교에서 성적 하락한 것 때문에 이제 스스로를 격려하고 있고 지금 굉장히 처참하거든요. 부모님을 실망시킬까봐 이 동생을 데리고서는 부모님이 없는 동안 자신이 잘 못 해낼까봐 약간 이런 불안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둘 다 부모님이 납치된 거에 대해서 막 슬프거나 이런 건 없어. 근데 둘 다 지금 굉장히 불안해해요. 뭔가 불안한가 봐. 부모님 없는 동안 내가 어떻게 동생을 데리고서는 살지? 굉장히, 그리고 여름이라 더워. 의상부터 바꿔주자. 어, 그리고 격노했어. 최악의 날이야. 이게 또 손이 많이 가는 특성 때문에 감정의 기복도 되게 심하거든요, 누나가. 그래서 서준이는 혼자 밥 챙겨 먹고 있어요. 누나한테 밥 차려달라고 말도 못하고. 에이, 이 정도는 내가 해야지. <laughs> 귀여워.
누나 화나가지고 왔어. 왜, 왜, 왜?
Johnny Shlofa.
이제부터 엄마 아빠 없으니까 네 밥은 네가 챙겨 먹고 숙제 잘 해가야 돼.
Seneke. Zubal. Una. Likalan.
쓰레기는 너가 알아서 버려. <laughs> 아이고, 서준이도 더운가 보다. 옷 갈아입히자. 일단 성적을 올려놔야 되니까 우리 속상하지만 숙제부터 할까요? 헉, 우주선의 모험 감상하기 요런 거 보고 있네. 부모님이 외계인한테 납치당해가지고 약간 요런 거에 관심이 생겼나봐요, 서준이가. 우리 부모님도 저런 거 타고 갔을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는 것 같죠? 네, 숙제를 먼저 해야 돼. 그래야 외계인이 부모님을 돌려준다고 했어. 숙제하러 가는 서준입니다. 어, 그 사이에 우리 루리도 뭔가를 챙겨왔어요. 피자말이, 오, 맛있겠다. 피자말이 먹고 있네. 피자말이 딱 넣고 하나 한 거야?
Zorbal.
<laughs> 그래도 서준이랑 구름 보고 싶대. 아, 이거 부모님이 또 외계인한테 납치당했으니까 같이 구름 보면서 하늘에 이제 납치당했을 때 얘기하고 싶은가 보다. 우리 구름 보자. 부모님이 어디 쪽으로 날아갔는지 한번 볼래?
Sarzi Yublik. Oh, uh, Vadish.
어, 아니래.
Oh, Long.
마이너스 떴어. 보고 싶지 않은가 봐. 어, 금지어 고함치고 싶대. 지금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루리가 감정 제어가 안 되나 봐. 나는 부모님 날아간 하늘은 보고 싶지 않은데.
Oh, Helnoi.
어, 놀랬어, 놀랬어.
Uh, Kumba Mubni Plevar.
아유, 처음부터 이러면은 어떻게 <laughs> 생활하지? 안 돼. 벌써부터 둘이 그렇게 싸우면 어떡해. 빨리 숙제부터 하자. 안 되겠다. 이게 손이 많이 가는 특성이 꽤 이렇게, 이렇게 좀 나쁜 게 자주 떠가지고 진짜 관리하기가 힘든 것 같긴 해요. 서준이 속상한 마음에 티비 틀고 티비 보고 있어. 슈퍼키즈, 피질의 재앙 감상하기. 아, 내가 슈퍼키즈가 돼서 이 재앙을 다 물리치고 싶다.
어린이 야망 완료하기도 있네. 함께 구름 요리하기, 청소년 심의 파트타임 일자리 갖기. 파트타임 일자리를 먼저 가져야겠구나, 일단은. 자, 숙제는 다 했고, 아, 이게 또 부모님 딱 없어지자마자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져가지고 마음이 안 좋네. 알바잡. 파트타임 일자리면 뭐지? 뭐가 있을까? 에이, 돈이나 벌어야겠다. 파트타임 일자리는 뭘로 할까요? 약간 성격이 활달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아니면 절대 안 하는 이런 루리 같은 성격은 약간 성실함이 요구되는 <laughs> 그런 일 말고, 아무튼 무슨 일이든 성실함이 요구되긴 하지만 비디오 게임 스트리머를 해볼까요? 이런 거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심플루언서 같은 거는 좀 귀찮아서 잘 안 할 것 같고, 신문부 같은 거, 기자 같은 거 해도 재밌을 것 같다. 기자. 기자를 하면서, 근데 이거는 돈이 돈을 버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디오 게임 스트리머 한번 해볼까요? 방송 게임하는 거? 아바타는 내 얼굴로 하지 뭐. 나는 내 얼굴에 자신 있으니까. <laughs> 자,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으로 부모님이 없을 때 게임도 하면서 돈도 법시다. 아, 이거 일석이조잖아. 안 그래도 부모님 없을 때 게임 좀 많이 하고 싶었는데.
Torquay. Shuksa Fazoo.
자, 일단 사업가 기술 레벨 올리기 요런 게 떴는데,
Apney.
비디오 게임 레벨도 올리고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아, 요거 하려면 집에 게, 그 컴퓨터 그거 놔줘야겠다. 아, 근데 이 집이 제가 요것도 갤러리에서 다운받은 건데 굉장히 예쁘거든요. 일단 외관이 너무 아늑한 사 인 가족용 집에 딱 외관도 예뻐가지고 꽂혔어. 뒤에는 조그만한 요런 수영장에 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런, 이런 것도 놓여져 있고, 그 다음에 현미경, 그 다음에 밖에서 앉아서 이렇게 쉴 수 있는 의자라던가, 일 층은 이런 베란다 화실 공간이 있어가지고 화초 심으면서 이렇게 앉아서 통유리로 밖에 볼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층은 이제 부모님 방과 두 남매의 방이었는데, 원래는 이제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방 하나씩 이렇게 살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요, 이 집을 한번 다운받아 봤습니다. 여기 컴퓨터가 있으니까 이걸로 스트리밍을 할 수 있을까요?
스트리밍, 직업, 아바타 선택하기, 오싹한 지하실 스트리밍, 부업 팔로워 확인하기. 어, 이렇게 있네. 그러면 오늘은 수요일 저녁이니까 오늘 간단하게 한번 요거 비디오 게임 하면서 스트리밍 일 일차 한번 해볼까요? 스트리밍 방송 시간이 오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오전 시간에 이렇게 이제 하는 걸로 제가 맞춰줬거든요. 학교 가기 전에 한 번씩 방송하고 가는 거지. 아유, 너는 왜 여기서 자? 아유, 위에서 자지. 음, 체스가 집안에 있어야겠다. 이거 우리, 우리 아이 영재교육 해주려면 집안에 체스가 있어야겠구나. 지금 체스판 놓을 자리가 없네. 이 위에다가 체스 그거를 놔주는 것도 괜찮겠는데? 여기다가 체스. 와, 체스판 비싸네? 아, 체스 좀 나중에 사줘야겠다, 서준아. <laughs> 미안하다. 너의 야망을 완료해주고 싶었는데 좀 누나가 돈 좀 벌어서 사줄게. 얘도 왜 자꾸 수영하고 있어? 일로 와봐. 실시간 스트리밍 처음 한번 해보자.
Oh.
아, 오늘 첫 방송 켰어.
Booney. Oh, sorry.
시청자 없겠지? 일단은 나 혼자 게임 재밌게 하다 보면 시청자가 늘지 않을까?
Ah,
일단 요거 하자마자 사업가 기술이랑 컴퓨터 게임, 아, 비디오 게임 기술을 전부 습득을 했습니다.
uh,
하고 있으니까 요거 두 개가 같이 올라가네.
Unga.
오싹한 지하실. 이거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요, 사실 저는. 뭐 이게 무섭나? 음, 이 게임 누가 어린이용이야? 너무 쉽잖아. <laughs>
Ah, Warba. Huh.
루리는 원래 이런 공포감, 공포심이 없어. 아주 대범한 아이기 때문에
Oh, Warba.
안 되니까 짜증내. <laughs>
Oh, Booney.
아, 외계인이 부모님 납치해갔는데 외계인 생각하고 있네, 게임하면서도.
아, 내가 이걸로 빨리 돈을 벌어야 우리 부모님이 돌아올 텐데. 근데 엄마한테 잔소리 안 듣고 게임 오래 하니까 너무 좋은데? <laughs> 약간 이 상황을 루리는 조금 즐기고 있을 수도?
Yibs.
뭔가 부모님한테 해방된 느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게임하고 이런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니까 너무 좋잖아?
Baby.
아.
Oh. Ha.
와, 첫날 방송해가지고 팔로워 열두 명이나 얻었어. 너 좀 재능 있는 거 아니야, 루리야? 자, 그렇게 부모님이 외계인한테 납치된 첫날은 우리 루리와 서준이가 이렇게 각자의 방에서 또 각자의 생각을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좀 첫날에 부모님이 떠나셔가지고 이제 어떻게 지내야 될까 걱정 때문에 서로 싸우기도 하고 약간 이런 걱정이 좀 있었는데, 우리 루리랑 서준이가 과연 부모님이 오시기 전까지 이 야망들을 다 이루고 이뤄서 부모님이 오실 때 성적도 좋고 돈도 어느 정도 모아놓은 청소년과 어린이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앞으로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